연중 제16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수정성당 주임 노우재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2장 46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께 말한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여 누이요 어머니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당신 가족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복음의 첫 구절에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등장합니다. 고향 나자렛에서 예수님을 찾아온 겁니다. 왜 하필 지금 찾아왔을까요? 갈릴레아 공생활 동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졌기 때문입니다. 공생활 초기 군중들은 예수님께 열광했습니다. 병든 이를 치유하시고 마귀를 쫓아내시는 모습을 보며 그분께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적대시했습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시니 안식일에 계명을 어겼다고 비난하고 마귀 들린 사람에게서 마귀를 쫓아내시니 마귀 우두머리의 힘으로 마귀를 쫓아냈다고 악담하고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시니 이자가 하느님을 모욕하는군 하며 신성모독의 혐의를 씌우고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니 그분을 죄인 취급합니다. 하느님의 자비로운 사랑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겁니다. 이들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사실 백성들의 정신적 지주였습니다. 백성들에게도 존경받았고 여론을 이끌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둘러싼 악의적인 소문이 갈릴레아 온 지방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 소문을 누가 가장 예민하게 들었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 친척들, 형제, 자매들이었습니다. 마르코 복음서는 이들이 예수님을 미쳤다고 생각하고 그분을 붙잡으러 왔다고 전합니다. 이들은 아직 예수님의 참모습을 알아보지 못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고 반문하십니다. 그리고 당신 제자들을 가리켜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예수님은 지금 당신의 참 가족이 누구인지 알려주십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생명과 창조의 말씀, 그분 말씀을 듣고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이는 하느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입니다. 본당에서 교우들을 만나면 서로 형제님, 자매님 하고 부릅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들에게 형제님, 자매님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은 모두 하느님 아버지의 생명을 받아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우리 모두는 하느님 아버지의 아들, 딸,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 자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영원한 생명을 받았습니다. 진실하게 또 경건하게 이웃을 형제 자매로 부른다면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겁니다. 하느님의 생명을 알아보고 그 생명을 고귀하게 여기며 하느님께서 주시는 생명으로 살아가는 이가 이웃을 참으로 형제 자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형제들은 아직 하느님의 생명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기보다 들려오는 세간의 소문에 휘둘려 마음과 정신이 어두워졌습니다. 신앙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눈으로, 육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는 겁니다. 예수님께 가장 가까웠던 이들이 예수님과 멀어져 버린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이들 형제들에게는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마태오 복음서는 예수님의 형제들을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라고 이름을 밝힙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사촌지간입니다. 야고보와 요셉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구별되는 또 다른 마리아의 아들들입니다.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는 복음서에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뒤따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맞으실 때 애통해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른 새벽 마리아 막달레나와 함께 예수님 시신에 향유를 발라드리려 주님의 무덤을 찾아간 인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은총을 누구보다 먼저 받아들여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와 요셉 역시 파스카 신비를 경험하면서 어머니와 함께 회심하고 주님께 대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 되어 헤로데의 박해 속에서도 순교로서 초대교회를 지켜낸 위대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오랜 동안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저절로 신앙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의 힘으로 살아가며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면서만 하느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 자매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주시기를 주님께 겸손하게 청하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수정성당 주임 노우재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